이번 판은 미드 카사딘이고요. 상대가 카타리나인데 상대팀에 AP가 많아서 바로 카사딘 픽을 했습니다. 쉬울 것 같아요. 상성상 이제 카사딘 캐리가 굉장히 쉽게 나오지 않을까 이번 판은. 초반에 이제 파밍을 쭉 하면서 놓치지 않고 하다가 파밍이 다 끝나면은 이제 돌아다니면서 다 한 번씩 잡아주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게 뭐야. <laughs> 잡았는데? 아, 이거 게임 막장인데? 카타리나 그러면 노플인 거죠? 1렙 W 배울게요. 저 1렙 W거든요? 아, 솔킬인데. <laughs> 본인이 롱 소드 들고 와서 이길 거라 생각했나봐요. 네, 저는 1렙 W인데다가 방어룬까지 들어서 이럴까봐 안 지죠? 됐어? 이거랑 이렇게 가야겠다. 카르마가 로밍을 벌써 오네요. 너무 무난하게 이기겠다. 이거는 카사딘 이전에 그냥 게임이 터져버리겠는데? 이건 카서스가 올 수도 있겠다. 점화 돌면은 킬각 잡아도 되겠다. 카서스가 벌써 6렙이 됐을 리는 없으니까 편하게 파밍합시다. 영겁 떴고, 오, 8분대 영겁. 8분대 영겁이면은 뭐 끝났지 게임. 이거는 그냥 카사딘 못 막아요 상대팀이. 0stack 궁이라서 조금 데미지가 약하긴 했다.
<laughs> 아, 웃기네 이번 판. 아니 저기서 궁을 쓴다고? 아, 이번 거 좀 재밌었다. 카타리나가 참 로밍을 열심히 다니네. <laughs> 다 보여서, 심지어 다 보였어. 그냥 따라가줘야 되나 이거는? 가는 중, 가는 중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개꿀. 킬 다 먹었다. 11렙만 찍으면 엄청 세겠다. 요리 로밍 좀 좋았다 근데. <laughs> 이렇게 다 들어온대. 오, 딜 약한 거 봐. <laughs> 카사딘 근데 뭔가 쓰다 보니까 얘가 되게 사리는 느낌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감전 들면은 그게 아니야. 감전 들면은 얘도 암살자 느낌이 나더라고요. 집 가서 대천사를 사오도록 합시다. 근데 판 자체는 이미 끝나긴 했어요. 카사딘이 지금 15분에 대천사랑 로아가 나왔다는 거는 못 막아요. 그냥 상대팀 심지어 CC기도 별로 없어. 풀 스택 쌓아놓고 막으러 오면은 일단 잡읍시다. 카서스는 되게 무서운 친구긴 해요, 크면은. 근데 이제 카사딘을 픽하게 되면은 후반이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. 내가 조냐까지 사면 궁까지 어떻게 막을 수 있고. 집 가서 템 사옵시다. 이거 데캐 몰리죠? 바로?
서렌 나오겠는데 슬슬? 이거 아마 서렌 했는데 누구 한 명이 반대해서 서렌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카사딘이래. 카서스가 반대를 하고 있지 않을까. 보통 이제 카서스가 후반에 재미를 많이 보기 때문에 서렌을 잘 안 칩니다. 일단 bottom 타워를 밀고 대천사가 좀 더 이제 채우면 뜨는데 얼마 안 남았다. 파밍 조금 더 하고 대천사 띄우고 데캡 뜨면은 1대5 될 것 같아요, 이번 판. 아, 템 뜨면, 템 뜨면. 아, 템 뜨면이라고! 점멸이 조금 더 빨리 돌았으면은 이즈 잡고 카르마 잡았을 텐데 조금 아쉽다. 이제 대천사까지 떴으니까 이제 1대5 될 것 같다. 16레벨은 얼마 안 남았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유리한 와중에도 서렌표가 나오긴 나오네요. 억제기 밉시다.
흔들리지 마라. 가엔나.
아, 이거 라칸한테 스킬 들어갔다. 까비. 그냥 카타를 먼저 이제 녹이고 이제 라칸을 잡으면 됐는데 라칸한테 스킬 들어간 것 같아. 근데 이게 제가 제일 잘 크긴 했는데 저 없이도 세요, 저희 팀이. 16레벨 얼른 찍자. 끝나겠는데? 이거 넥서스 치면 끝이다. 너무 시시하게 끝났다.
이거는 카사딘으로 캐리할 수밖에 없는 판이긴 했어 그냥. <laughs> 딜량 뭐야. <laughs>